아침에 먹기 좋은 뜨끈한 소고기 뭇국 레시피 찾아오셨다면 여러분들 정확하게 찾아오신 겁니다. 안녕하세요, 파코씨입니다. 오늘 알아볼 레시피는 시원한 뭇국에 진하게 소고기를 볶아 만든 소고기 뭇국인데요. 이 소고기 뭇국이라는 게 정말 플레인한 국 요리지만 또 어떻게 만드느냐에 따라서 이것저것 취향에 맞게 만들어 먹기 정말 좋은 메뉴입니다. 맑은 스타일에 그냥 뭇국도 좋지만 소고기를 넣어서 구수하게 만들면 밥 한 공기도 정말 뚝딱 말아 먹을 수 있는데요. 어렵지 않으니까 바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재료는 아래 더보기와 오른쪽 자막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레시피는 사 인분 기준인데 사실 탕국처럼 밥에 팍팍 말아 드실 거라면 두 명이서 먹기도 충분한 양입니다. 재료는 거의 집에 있는 재료들이라 별로 크게 준비하실 부분은 없을 것 같고요. 참고로 소고기는 국거리용이면 어느 부위를 사용하셔도 괜찮은데 지방이 많은 부위를 쓰시면 국물이 조금 더 고소해지고 대신 기름이 많아지는 단점이 있고, 살코기를 쓰시면 국물이 더욱 담백하게 나옵니다. 대신 살코기 위주라면 그냥 통으로 넣었을 때보다 조금 질겨질 수 있으니까 칼로 살짝 다져서 넣으시면 훨씬 좋습니다. 뭇국이니까 먼저 무를 준비해야 되는데요. 무는 이백에서 삼백 그램, 겉에 껍질은 필러로 벗겨내신 뒤에 나박나박 썰어주시는데 이렇게 모서리 부분 먼저 잘라내주시고 네모지게 썰어주신 뒤에 조금 얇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이 두께는 취향에 맞게 준비해주시면 되는데요. 국 끓였을 때 쉽게 뭉근해지게 만들려면 얇게 썰어주시는 게 좋고, 약간 아삭하게 드시고 싶으시면 살짝 두껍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파 준비하는데 파 파란 부분은 손가락 한 마디 조금 안 되는 크기로 숭덩숭덩 잘라주시고 하얀 대부분은 쫑쫑 썰어서 준비해줍니다. 뭐 어슷 썰어서 준비해주셔도 되고 국에 넣어서 한번 끓여낼 거기 때문에 취향에 맞게 썰어주시면 충분하고요. 저는 고기를 그냥 바로 넣을 거라 물을 바로 준비하는데 물 육백 밀리리터에 멸치 다시다 일에서 이 티스푼 넣고 잘 섞어줍니다. 물 칠백 밀리리터에 직접 멸치 육수 만들어서 넣으셔도 되지만 자, 대부분 시간이 허락하지 않을 때는 이렇게 육백 밀리리터에 멸치 다시다 넣으셔가지고 준비하시는 것도 꽤 괜찮은 방법입니다. 재료 준비 간단하게 끝내고 바로 조리에 들어갈 텐데요. 먼저 넉넉한 냄비 준비해주시고 참기름 일 점 오에서 이 테이블스푼 넣어주시고 살짝 가열합니다. 그리고 핏물 살짝 빼는 소고기 넣어주시고 소금, 후추 한 꼬집 뿌려서 한번 볶아줍니다. 소고기 핏물 빼는 건 선택인데 나중에 거품 올라오는 것만 살짝 건져내주시면 핏물 꼭 많이 빼주시지 않아도 깔끔한 비주얼로 만드실 수 있고, 고기는 처음에만 강불로 볶아주다 살짝 익으면 중불로 줄여줍니다. 고기가 너무 타게 되면은 나중에 국물이 탁해지기 때문에 고기 타지 않도록 잘 저어주시면서 볶아주시면 됩니다. 소고기 어느 정도 볶아지고 나면 국물이 살짝 우러나올 텐데 마늘 일 테이블스푼, 국간장 삼 테이블스푼 넣어주시고요. 고기에서 우러나온 물과 양념이 잘 섞일 수 있도록 한번 볶아줍니다. 이때는 강불이 아니라 중약불에서 살살 천천히 볶아줘야 고기와 양념이 타지 않고요. 고기가 다 익고 나면 나박나박 썬 무를 같이 넣고 한번 볶아줍니다.
고기에서 나온 양념물이 무에 골고루 섞일 정도로만 볶아주시면 되고요. 이어서 준비한 다시물 넣어주시고 취향에 따라 요리수나 미원 영 점 오 테이블스푼 정도 추가해주시면 더욱 감칠맛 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준비한 파 몽땅 털어 넣어주신 뒤에 뚜껑 덮고 한번 팔팔 끓여줍니다. 국물이 한번 끓고 나면 맛을 보신 뒤에 소금, 후추 등으로 취향에 맞게 간 추가해주시면 되고, 여기서 추가로 익히는 정도는 여러분들 무 드시는 취향에 따라 갈릴 수 있으니까 이 부분 고려해서 추가로 더 끓여주시면 됩니다. 자, 정말 세상 간단한 레시피로 고기와 무를 듬뿍 넣어서 밥이랑 같이 먹기에도 든든하고 해장용으로도 완전 좋은 소고기 뭇국 완성입니다. 자, 완성된 소고기 뭇국 한 숟갈 푹 떠서 먹으면 정말 맛나는데요. 자, 어려울 부분도 없고 정말 금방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급하게 국 만드셔야 할 때 정말 좋은 레시피고요. 이게 또 해장용으로도 그렇게 기가 막힙니다. 회식 있는 날 아침에 해장국으로 미리 준비하셨다가 냉장고에 한번 식히시고 다음날 아침에 밥 한 숟가락이랑 드시고 가면 정말 하루 종일 속 편안하게 보내실 수 있는 그런 레시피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레시피 시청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면서 즐거운 식사 되시길 바랍니다.